안녕하세요. 메이커 다은쌤 전다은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그래서 오히려 더 옹기종기 모인 것 같아요. 이 햇빛을 <laughs> 피해서. 그래서 마지막 세미나인데 사실 이제 저 같은 경우에는 메이커 페어를 굉장히 좋아하는 한 사람으로서 오늘 메이커 페어에서 이렇게 오신 분들께 메이커 페어 얘기를 해서 너무너무 반갑고요. 저는 이제 메이커 다은쌤으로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만 이제 은희라고 하는 이름으로 활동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입은 이 조끼의 뒷면에는 메이커 은희라고 바느질을 제가 직접 해서 만든 옷을 입고 왔는데 메이커 은희가 사실 다은쌤 이전서부터 활동을 하고 있고 이제 제가 사용하는 이 로고는 잘 보이실지 모르겠지만 제 이름 다은의 디귿과 이응이고요. 그리고 은희의 이자를 이제 같이 형상화해서 하는 걸로 은희로 활동을 하고 있고요. 은희와 다은쌤이 같은 사람입니다. 근데 이제 은희도 따로 있고 다은쌤도 따로 유튜브랑 페이스북을 다 운영을 하고 있는데 일단은 많은 분들이 저를 이제 유튜브로 많이 접해 보셨을 것 같아요. 그래서 유튜브에는 이제 혹시라도 몰랐던 분이 계셨다면 이제 저는 유튜브에 3D 모델링이랑 3D 프린팅이 좋아서 유튜브를 시작했다가 작년에는 이제 전 재산 탕진 프로젝트라는 여행을 하게 되면서 메이커 페어에 관련된 또 메이커 문화나 메이커 교육에 관련된 다양한 영상을 올리고 있습니다. seoul 메이커 페어를 오신 여러분들 환영합니다. 저는 2014년서부터 매번 이렇게 꽁냥꽁냥 열심히 출석 체크를 찍고 있는데요. 제가 이 메이커 페어를 처음 참여했을 때 2014년에는요. 과천과학관에서 열렸었고요. 그때 친구들이랑 함께 만들었던 거는 보이신지 모르지만 대형 question box를 만들었습니다. 슈퍼마리오 게임에 나오는 그거를 진짜 사람이 플레이할 수 있는 걸로 만들어 와서 사실 작품을 만들었는데 메이커 페어 처음 참여했잖아요. 전시를 어떻게 하는지 몰라가지고 공중에 매달아 놨다가 사람들이 칠 때마다 이게 막 이렇게 휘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를 3시간 동안 잡고 서 있는 그런 상황을 해서 너무너무 힘들었지만 그래도 사실 제가 이 처음 메이커 페어를 참여했을 때 느꼈던 거, 왜 내가 이걸 이제 알았지? 약간 이런 기분이었어요. 아, 여기 이렇게 만드는 거 좋아하고 내가 좋아하는 사람들이 여기 잔뜩 모여 있는데 왜 난 이걸 이제 한 거야? 이런 느낌이어서 그때서부터 꾸준하게 쭉 메이커 페어를 2014년서부터 매년 친구들이랑 처음에 대학교 친구들이랑 참여했다가 이제 개인적으로 제가 좋아하는 심플 애니멀즈를 만들어서 참여를 하고 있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제 이 메이커 페어는요, 이제 make faire가 아니에요. make가 아니라 메이커잖아요. 그러니까 사실은 메이커, 무언가를 만드는 사람들을 위한 축제입니다. 그래서 사실 외국의 메이커 페어 나가서도요, 뭐 대회 형식이 아니에요. 상을 주거나 아니면 뭘 해주는 그런 게 아니라 정말 자신들이 만든 걸 좋아하는 사람들이 1년에 한 번 모이는 메이커들의 동창회 같은 그런 자리인데요. 제가 메이커 페어를 처음에 이제 서울에 출품하고 나서 제가 이거 왜 난 이걸 이제 알았을까 하면서 들었던 거는, 그러면은 외국에는 어떤 메이커 페어가 열린다는 걸까라는 질문이 생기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찾아보았죠. 유튜브에 찾아보니까 미국에서 열리는 메이커 페어는 정말 어마어마합니다. 그래서 네모난 모니터로 보면서 우와 우와 하다가 언제까지 내가 우아만 하겠어요. 그래서 언젠간 내가 저기에 꼭 가봐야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미국에 가려면 뭐가 필요하죠? 비행기가 아니죠. 네, 돈이 필요하잖아요. 그래서 사실 제가 2016년에는요, 미국 메이커 페어 다녀오기라고 하는 크라우드 펀딩을 열었습니다. 그래서 이 크라우드 펀딩을 통해서 127만 원에 37분들이 모여주셔가지고요, 미국 메이커 페어를 처음 이제 관람하러 간 거죠. 메이커 페어를 참여하는 거는 크게 두 가지가 있기는 합니다. 가장 큰 거는 그냥 입장료를 가지고 입장을 하는 거하고요. 그리고 메이커로서 자신의 작품을 가지고 참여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근데 제가 처음 참여했을 때는 사실 미국이라는 나라가 얼마나 큰지 어떻게 전시를 하는지 몰랐기 때문에 일단은 입장료를 내고 들어갔습니다. 근데 나도 메이커인데, 나도 만드는 거 좋아하는데 라는 마음이 있어서 어떻게 보여줄까 고민을 하다가 2006년에는 저렇게 모자 위에다가 제가 만든 동물들을 다 뒤집어 쓰고 돌아다녔는데요. 제가 2006년 서울 메이커 페어 때 그래서 이 크라우드 펀딩을 통해서 미국 메이커 페어를 다녀온 이야기를 이제 벌써 제가 세 번째로 서울 메이커 페어에서 세미나를 갖고 있는데, 그 처음 세미나는 크라우드 펀딩으로 다녀온 미국 메이커 페어를 얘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해서 이런 프로젝트를 열었고, 그러면은 돈을 받았잖아요. 돈을 받았으면은 사실은 이게 남의 돈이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리워드를 선물을 해줘야 돼요. 그래서 아, 돈 쓰는 게 쉽지 않구나를 깨달으면서 리워드 해주신 분들께 하나하나 선물을 드리고 했던 기억들, 그리고 그 과정들을 처음에는 발표를 했었고, 그리고 이제 그렇게 해서 미국 메이커 페어를 가고 나니까 궁금했던 거는 그 유튜브에서 봤던 그런 메이커 페어들의 멋있는 게 우와 우와 하고 해서 궁금증이 해결이 될 줄 알았는데, 오히려 미국 가서 느낀 거는요, 이게 메이커라고? 라는 생각이 든 거예요. 이런 것도 만든다고? 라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 어? 메이커가 누구지? 그러면 미국이 이러면 프랑스는? 스페인은? 독일은? 라는 궁금증이 자꾸자꾸 생겨서 안 되겠다. 내가 한번 가서 봐야겠다라는 마음이 들어서 전 재산 탕진 프로젝트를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이게 2007년에 했던 프로젝트이고요. 사실 처음에 2016년에 그 크라우드 펀딩을 하면서 어쨌든 후원금을 받고 메이커 페어를 미국을 다녀오긴 했지만 이게 남의 돈을 쓴다는 느낌이 마음이 굉장히 무겁습니다. 그래서 그냥 쿨하게 내 돈으로 한번 여행 한번 해봐야겠다라는 해서 전재산 탕진 프로젝트란 걸 만들었는데 이것도 사실 작년에 살짝 언급은 했어요. 근데 전재산 탕진 프로젝트가 제가 총 205일 동안 메이커 페어를, 그러니까 세계 여행을 하면서 메이커 페어를 돌아다닌 건데, 사실 이거를 끝내고 오자마자, 한국에 오자마자 이틀도 안 지났는데 서울에서 메이커 페어가 열렸거든요. 그래서 이때 당시에는 여러분 저 살아서 돌아왔습니다. 근데 너무 졸려요. 막 이러면서 발표를 했어요. 근데 되게 정신이 해롱해롱했거든요. 시차 적응이 안 됐는데 메이커 페어 와서 발표하고 있어가지고. 그래서 아, 이번에는 안 되겠다. 이 전재산 탕진 프로젝트의 구석구석을 많은 분들께 알려드려야겠다라는 질문이 생겨가지고 이번 세미나에 이렇게 발표를 신청하게 됐고, 실제로 메이커 페어 이거 전재산 탕진 프로젝트 했어요 하면은 사람들이 많이 물어보는 게 왜 해요? 그래서 탕진 됐나요? 또 탕진해요? 이런 질문들을 하세요. 그래서 그런 질문들을 하나하나 풀어드리려고 이 세미나를 준비했습니다. 전재산 탕진 프로젝트는 말 그대로 전 재산, 네, 그동안 모은 내 돈 엔젤스, 내 돈이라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총 2천만 원이라는 예산을 가지고 여행을 떠났는데요. 2017년 3월 29일 날 떠나서요. 중간에 서울 메이커 페어를 하기 위해 서울에 잠깐 들어왔다가 중국 션전까지 해가지고 총 8개 나라 12개의 메이커 페어를 참여하고 돌아왔습니다. 근데 사실 이 2천만 원이 말도 안 되는 금액이기는 해요. 왜냐면은 제가 뭐 좀 저렴한 나라를 가는 게 아니라 미국과 유럽을 여행을 하는데 2천만 원으로 7개월이라는 걸 여행이 과연 가능할까? 사실 제가 처음에 이거를 떠났을 때는 사람들이 물어봤어요. 근데 펀딩도 크라우드 펀딩도 안 하냐고. 그래서 그때 당시에는 남의 돈을 쓰는 게 마음이 무거우니까 아, 그러면 여행을 하다가 혹시라도 돈이 떨어지면 그때 정말 구구절절하게 글을 써가지고 펀딩을 해서 돈을 모으면 오히려 잘 모이지 않을까. 저 배고파요. 이런 거를 막 생각하면서 여행을 했는데 여행을 하면서 오히려 네, 예산은 남았습니다. 이따 뒤에 공개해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한국을 떠나서 다시 돌아올 때까지는 205일 동안 여행을 하게 됐습니다. 근데 사람들이 가장 많이 물어보는 거, 특히 외국에서도 제가 이걸로 여행하고 있어요 그러면은 왜 이걸로 여행을 하세요? 라고 많이 물어봅니다. 사실 저 역시도 여행을 너무너무 하고 싶었던 게 가장 큰 이유였던 것 같아요. 그냥 고등학교 때 그냥 나도 배낭여행, 유럽에 배낭여행 가고 싶다 그랬더니 사람들이 대학 가면 하래요. 대학을 갔어요. 아, 배낭여행 나도 가고 싶다. 취업해서 돈 모으면 하래요. 이제 일을 하고 돈을 모으는데 자꾸 다음에게 다음에게 미루면 도대체 여행이라는 건 언제 떠나야 될까라는 생각을 많이 들면서 안 되겠다, 내가 하고 싶은 여행을 해봐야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저는 국내 여행도 꽤 많이 다니면서 여행을 좋아하는 편이고요. 관광 말고 여행을 너무너무 해보고 싶었습니다. 사실 남들이 다 가는 에펠탑 앞에서 멋있게 사진을 찍어오면 나도 에펠탑 갔다 왔지롱 하는 자랑 말고 무엇이 있을까? 그거 말고 여행을 하려면 뭐가 필요할까 하는 고민을 하다가 찾았던 게, 그러면 나만의 이야기, 내가 좋아하는 걸 쫓아다녀보자 라는 생각으로 이어졌습니다. 그래서 제가 좋아하는 메이커 페어를 쫓아다녀보자 라는 게 여행의 콘셉트가 된 거고요. 두 번째는 아까 처음에 2016년에 크라우드 펀딩을 통해서 미국을 가게 되면서 다른 나라 메이커들, 메이커 문화, 메이커 페어, 메이커들 뭘 만드는지 너무너무 궁금했습니다. 그래서 다른 나라의 메이커들을 구경하기 위해서 갔고요. 그리고 세 번째는 저 역시도 메이커입니다. 지금 보이는 이 심플 애니멀즈라고 하는 친구들이 있는데 제가 만들고 있는 이 작품을 다른 사람들한테 보여주고 싶었습니다. 어떻게 생각할지 너무너무 궁금했으니까요. 이 심플 애니멀즈를 조금만 더 소개를 해드리자면요. 이름이 심플입니다. 심플. 왜냐하면 심플하게 만들었으니까요. 그래서 제가 이거를 디자인할 때 직선만 사용을 합니다. 곡선을 사용하지 않고 직선을 사용하는데 직선도 최소한으로 사용을 합니다. 직선 많이 사용하면 안 돼요. 그래서 이 동물들을 만들고 하나둘 하나둘 2014년서부터 꽁냥꽁냥 만들기 시작을 했습니다. 이거를 뭘 팔아야겠다, 뭐 해야겠다 한 게 아니라요. 그냥 하나둘 만드는데 친구들이 야 귀엽다, 토끼도 해봐, 야 귀엽다, 기린도 해봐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응 그래 하면서 하나둘 하나둘 만들었어요. 근데 그게 어느 순간에는 동물 부자가 돼버린 지금 여기 있는 저만의 동물원이 됐는데요. 현재 67종의 동물들을 디자인을 해놨고 이제 아직도 계속 조금씩 조금씩 만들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심플 애니멀즈를 가지고 보여줄 건데 고민은 그럼 이거를 어떻게 보여줄지였거든요. 왜냐면 저는 단순히 그 메이커 페어를 참여하고 다시 seoul로 돌아오는 게 아니었어요. 계속 주중에는 여행을 하고 주말에는 메이커 페어를 참여하고 주중에는 여행을 하고 메이커 페어를 참여하고 이렇게 했기 때문에 어떻게 하면은 이게 여행하는 데 있어서는 짐과의 전쟁이거든요. 그래서 어떻게 보여줄까? 또 너무 작게 보여주면은 임팩트가 없을 것 같아서 그래서 생각을 했던 게 지금 보이는 컬러풀한 조인트들, 여기 보이는 이런 컬러풀한 조인트들이요, 3D 프린터로 만든 거예요. 그래서 3D 프린터로 만들고 이거를 목봉을 이어 붙여서 연결해서 이런 돔 형식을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이게 조립이 되고 분해가 됩니다. 그래서 분해를 하면은 26인치 가방 안에 다 들어가요. 그래서 그 가방 메이커페어 전용 캐리어 하나가 있었고요. 그 다음에 여행용 가방 하나가 있었습니다. 네, 여기 보이시면 이렇게 돼 있죠. 그리고 보면은 여 위에 용머리가 있어요. 지금 여기 여러분들을 보고 있는 이 용머리는요, 이 안에 보이세요? 카메라가 있습니다. 이 안에. 타임랩스 카메라예요. 10초에 한 번 사진을 찍는 타임랩스 카메라고요. 여행을 혼자 다니다 보니까 매번 excuse me 하면서 사진 찍어달라기가 뭐한 거예요. 그래서 아이씨, 매번 그러기 좀 그런데 그럼 어떡하지 하다가 아 그러면 여기다 하나를 달아버리자 해서 이거를 해놓고 얜 저만 찍는 거예요. 여행을 하면서 저를 찍으면서 저는 이거를 끌고 돌아다녔습니다. 실제로 얘가 지금 여기서는 제가 바닥이 불균형해서 못 끌고 다니는데 이게 움직여요. 바퀴가 달려서. 일부러 움직이는 형태를 만든 건요. 메이커 페어를 신청을 하면요. 메이커 부스, 자신만의 부스를 갖지만 제가 그 자리에 가만히 있으면요. 다른 사람들 걸 못 봐요. 내 거는 보여주지만. 그래서 어떻게 하면 또 내 걸 보여줄까 하다가 아 그러면 가지고 돌아다녀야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그래서 바퀴를 달게 된 거고요. 그래서 12개의 메이커 페어를 참여를 했는데 사실 이 12개가 너무너무 다 달랐습니다. 그래서 제가 간단하게만 소개를 해드릴게요. 그 전에 외국의 메이커 페어를 참여하는 방법에 대해서 묻는 분들이 가끔 계세요. 근데 어렵지 않습니다. 그냥 그 makerfaire.com에 가시면요. 전 세계 메이커 페어의 모든 리스트들이 쫙 나오거든요. 그러면은 보통 메이커 페어가 열리는 날짜에 2달, 빠르면 석 달에 신청을 하셔야 됩니다. 신청서를 해서 보내면 되는데 신청서 같은 경우에는 네, 보통 영어로 작성을 하게 되고요. 그리고 이제 미국에서 가장 큰 샌프란시스코의 베이 에어리아나 아니면 뉴욕 메이커 페어 같은 경우에는 워낙 참가자가 많아요. 그러다 보니까 정성 들여서 쓰지 않으면 탈락됩니다. 거기는 워낙 치열해요. 많은 분들이 하기 때문에. 근데 그거 말고 다른 메이커 페어에서는 너무나도 재밌는 <laughs> 제가 쪽지들을 받았는데 한 번은 영국에다 신청을 했어요. 근데 영국에서 답장이 왔어요. 서울에서 온다고? 아, 오는 건 좋은데 우리는 너 후원 못 하는데. 그래서 Don't worry, 내 돈으로 간다. <laughs> 답장을 보내줬고요. 하노버 독일에서는 너 진짜 올 거야? 라고 답장이 왔고요. <laughs> 프랑스 파리에서는 너무 웃겼던 게 이제 bonjour 하면서 왔어요. 불어로 왔어요. 근데 불어가 왔는데 PDF로 왔어요.
이게 PDF가 문제는 뭐냐면요. 그냥 메일이 오면요. 구글로 자동 번역하면요. 대충 꽁냥꽁냥 무슨 말인지 알아들어요. 근데 PDF로 불어로 오니까 못 알아듣겠는 거예요. 그냥 앞에 bonjour밖에 모르겠는 거예요. 그래서 <laughs> 메일을 보냈죠. 이거 PDF 말고 다른 버전으로 보내주면 안 되냐고. 그래서 이런 기억들도 있었는데 외국 메이커 페어를 참여하고 싶으시면 본인의 작품을 가지고 메이커 페어 입장에 앞서서 정성스럽게 신청서를 작성하면 메이커 페어를 참여하실 수 있고요. 제가 드리고 싶은 말 중에 하나는 사실은 지금은 메이커 문화가 그래도 한국에도 조금씩 조금씩 많이 알려지고 있기 때문에 많은 메이커들이 참여하고 계신데 사실 외국에 나가게 되면 저도 그랬지만 only Korean이 아니라 저는 only Asian이었거든요. 그래서 사람들에게 더 좋은 이미지를 주고 싶었어요. 아시아에서도 이렇게 메이커 활동하는 사람들이 있다라는 걸 보여주고 싶어서 그래가지고 저는 정말 약속도 칼같이 지키면서 뭐 보내달라고 했을 때 아침에 시작할 때 끝날 때까지 모두 약속을 지켰거든요. 근데 조금 아쉬웠던 거는 독일 같은 경우에도 S모 대학하고 일본에서도 S모 대학이 왔는데 메이커 페어가 행사가 끝나기 전에 이미 다 철수를 해버리고 가버리셨어요. 그럼 이제 빈자리로 그대로 남는데 혹시라도 외국의 메이커 참여를 지금 고려하고 계신 분들이 있다면 이거는 지금은 개인의 문제지만요. 외국에 나가게 되면은 사실은 이제 그 나라의 메이커가 대표가 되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한국도 똑같습니다. 물론 그렇다고 한국에서 자리 비워도 된다는 건 아니지만 자리를 비워놓고 왔습니다만, 자리를 꼭 지켜주고 많은 사람들에게 나도 한국에서 이런 메이킹을 하고 있다라고 알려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외국의 메이커 페어를 간단하게 제가 소개를 해드리자면 영국 메이커 페어 같은 경우에는 되게 재밌었던 게 시니어 메이커 부부들이 너무 많았어요. 시니어 메이커 부부. 그래서 제가 좋아했던 지금 여기 보이는 수 할머니가 있어요. 이 수 할머니가 제 영상에도 나오는데 수 할머니가 늙었다고 가만히 있으면 뭐해, 뭐라도 만들어야지 하면서 본인이 만든 걸 가지고 오셨는데 사실 대단한 게 아니에요. 그냥 빨래집게인데 손이 하나밖에 없는 사람들을 위한 빨래집게를 만들어서 집게가 그냥 양쪽에 있어요. 그래서 손이 하나밖에 없어도 빨래를 찝고 빨래줄을 찝으면 손이 하나여도 사용할 수 있다라는 거를 할머니가 자기가 이걸 아이디어를 생각해서 만들어 와서 이 메이커 페어장에 와서 너무나도 열심히 설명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아, 이게 나도 저렇게 늙고 싶다라는 생각도 들었지만 메이커 페어를 문화라고 부르는 이유는 단순히 10대, 20대, 30대 젊은 사람들의 문화가 아니라 만드는 거 좋아하는 사람들 자체라면 누구든지 와서 함께 할 수 있구나라는 생각이 들었기 때문에 기억에 남고요.
그리고 두 번째로 갔었던 어스틴 메이커 페어는 사실 저에게는 가장, 제가 메이커 페어를 다 돌아보고 나니까 가장 이상적인 메이커 페어였거든요. 사실 미국의 샌프란시스코나 뉴욕은 너무 커요. 너무 커서 다 못 보고 힘들어요. 근데 어스틴은 너무 크지도 않고 그렇다고 작지도 않으면서도 그 안에서 약간 동네 잔치 느낌이긴 했어요. 근데 그 동네에서 쿠키 좀 잘 굽는 어머니회들, 그 동네에서 뜨개질 좀 잘하는 어디 무슨 동호회님들, 그 다음에 그 동네에서 아빠 장난감 만드는 무슨 협회들, 막 이런 게 나와서 막 보여주고 있어서 되게 이상적이고 가족적이면서도 그러면서도 크리에이티브한 작품들이 많아서 제가 좋아했던 곳이기도 하고, 그리고 이제 베이에어리아는 그냥 말을 잃습니다. 가면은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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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밖에 못해요. 정말로 크고 이걸 왜 만들지? 하는 순간 이렇게 휙 지나가고요. 막 되게 그런 작품들이 많아서 사실은 네, 저는 이제 가장 가장 오래됐기도 했고요. 가장 메이커 페어가 처음 시작된 도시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다시 이제 영국에서 있다가 이제 미국에서 있다가 그 다음에 다시 유럽의 파리로 넘어갔는데요. 파리 같은 경우에는 제가 지금 우리 다 뙤약볕에 있잖아요. 근데 파리가 모든 메이커 페어가 실내에서 열렸거든요. 근데 모든 메이커 페어가 실내에서 열렸는데 저 카트 레이서도 실내 안에 들어와 있었거든요. 드론장도 실내 안에, 풀장도 실내 안에 다 들어와 있었습니다. 그래서 가장 큰 실내 메이커 페어를 쾌적하게 했던 <laughs> 그런 저에게 기억이 남았던 파리 메이커인데, 그리고 나서 이제 바르셀로나, 스페인 바르셀로나를 갔어요. 바르셀로나는 아시는 분들도 있겠지만 가우디의 도시로 굉장히 유명한 관광지잖아요. 그래서 그런가 유독 그 건축의 형상이나 건축 재료 아니면은 뭐 공법 막 이런 거에 대한 인사이트를 주는 작품들이 정말 많이 나와 있었고, 또 재밌었던 거는 사실 저 오늘도 점심을 제대로 못 먹고 이러고 있거든요. 근데 메이커 페어를 참여하면 뭐 사람도 만나고 인사도 해야 되고 작품도 챙겨야 되니까 밥을 딱 갖다 주지 않는 이상 챙겨 먹을 수가 없어요. 전 또 혼자서 여행을 했고 언어도 해야 되고 어디 가서 뭘 사야 되는 것도 막 하니까. 근데 이 바르셀로나 같은 경우에는 정말로 매 끼 이렇게 아침 점심을 갖다 줘가지고 정말 눈물을 흘리면서 감사합니다 하면서 먹었던 그런 기억이 남는 메이커 페어이기도 합니다.